안녕하세요. 슈크슈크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교환하실 분 찾는 영상 제가 곧 올릴 거거든요. 근데 그거 할 때, 교환할 때 체크리스트가 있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체크리스트를 써볼 거예요. 저는 요 뭐지? 기억이 안 난다. 어쨌든 요 떡메로 써줄 거고, 체크리스트를 아마 두 개 쓰게 될 것 같아요. 요 두 개의 모양의 떡메로 써주도록 할 건데, 제 목소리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 제가 옛날에 썼던 게 있는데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이건 아예 다 쓸 거고, 얘는 미니어처 용품만 자세하게 쓸 거예요. 일단 써볼게요. 체크리스트. 글씨 똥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뭐부터 쓸까? 화장품, 샘플 포함. 그러니까 지금 화면 보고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먹거리. 일단 쓴 거는 일단 제가 체크를 해줄게요. <clears throat> 제 지금 목소리가 많이 안 좋을 거예요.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온 힘을 다해서 안녕하세요, 슈크슈크 림입니다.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정도로 썼는데 구김지 스타핑인데 구김치라 썼는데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. 큐빅 스티커, 큐빅 스티커라 썼어요. <clears throat> 오늘 왜 그럴까요? 아직 교환하실 분 정해진 건 아닌데 교환이 아니라 이벤트가 될 수도 있는 거라서 30장 큐빅 스티커 미니어처는 놨다가 용품이라고 적어줄게요. 글씨가 너무 똥이다. 요건 이렇게 다 적어줬어요. 다 적어줘서 이번에는 미니어처 용품에 있는 떡매를 써보도록 할 거예요. 미니어처 용품이 이 수건에 들어있으니까 얘는 막아보니까 넣어놓고 써볼게요. 천사점토 미니어처 check list. 요 봉지에 담겨있는 요 아이도 천사점토거든요. 그래서 천점 3개, 천수점이라 쓸게요. 천수점 1개. 이 아이 끝났고요. 일단 토핑, 요 토핑, 서핑, 토핑, 화이트, 도구 3종, 갈색, 생모래. 아주 다 된 것 같은데? 이런 식으로 오늘 슈크슈크림이 이런 이번이 체크리스트 쓰기를 완료했고요. 이 영상 업로드하고 나서 바로 다음 조금 있다가 다시 교환하실 분 찾는 영상 올릴 거예요. 체크리스트 떼어주고 떡마도 넣어드렸으니까 많이는 못 넣어드렸어요. 제가 인스가 많이 떨어져 가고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인스도 이번에 많이 못 넣어드렸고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슈크슈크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